이 시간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주님께서 십자가의 감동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셔서 우리의 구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며 그 십자가의 길 힘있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감동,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는 온데간데 없고 우리의 삶은 우리 자신을 위한 삶으로 늘 항상 달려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십자가의 감동을 회복하고 힘있는 믿음의 생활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말씀을 통하여 보는 첫 번째는 십자가의 감동으로 살 때에 기준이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1절, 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우리의 기준은 철저하게 외모 중심, 외적인 중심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는 내면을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바깥에 보여지는 측면이 어떠냐가 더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십자가가 우리 안에 들어오는 순간 외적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채워지는 주님의 보혈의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전한 것, 이사야가 전한 그 말씀을 누가 믿었습니까? 선지자들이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이해하고 믿었습니까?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누가복음 23장 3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장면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그 말씀에서 보게 되면 백성들이 서서 구경하면서 관리들이 비웃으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남을 구원하였으니, 여기에서 남을 구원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측면에서 우리가 보게 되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그때에는 예수님께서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라고 하는 이 표현은 누구를 구원한 것입니까? 예수님께 나왔었던 죽은 나사로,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 야이로의 딸, 그리고 많은 질병에 걸려서 주님 앞에 나왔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인하여 깨끗함을 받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은 분명하게 알고 있으면서도 뒤에서 그리스도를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예수님의 죽음을 이해하지 못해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생각이 철저하게 외적인 것으로 모든 것이 초점이 맞춰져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 그 백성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할 수 없었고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된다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셔서 외적으로도 보잘것없는 모습이셨어요. 예수님께서 그의 갈릴리 지방으로 내려가셔서 자기의 고향으로 내려가서 사역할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목수의 아들, 아주 연약한 자로만 예수님을 바라볼 뿐 메시아이시며 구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때로는 초라하게 느껴지고 예수 믿는 것 때로는 부끄러워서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나는 예수 믿는다라고 말도 못하고 세상 속에서 철저하게 외모 중심적, 능력 중심적, 세상이 말하는 판단 기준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달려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이 믿어질 때에 우리는 판단 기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세상 기준이 아니라 예수를 위한 기준으로 우리의 삶은 완전히 변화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슈테른베르크라고 하는 독일의 18세기 화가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화가들은 대가가 되기 위해서는 성화를 잘 그려야 됐습니다. 교회와 관련된 그림, 예수님과 관련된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 그 사람이 대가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슈테른베르크라고 하는 이 사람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장면을 그리기 위하여 그림을 시작했습니다. 화실에서 그리다가 반 정도 그렸던 그림이 진행될 때에 바깥으로 나아가서 길거리를 걷게 되는데 아름다운 여성을 보고 그 여성을 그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여성에게 제안을 하게 돼요. 사례를 드릴 테니 나의 모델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요청을 하고 그 여성을 자기의 화실로 데리고 와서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 이 여성이 이 화실을 돌아보다가 그 한켠에 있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 그 광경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나이, 이 남자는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을 이 여성이 화가에게 하게 됩니다. 이 화가는 그에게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예수라는 사나이인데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신 것이라고. 그러자 예수가 누구인지 몰랐던 이 여인이 이 화가에게, 슈테른베르그에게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죄라고요? 그분이 정말 선생님의 죄도 나의 죄도 깨끗이 씻으시기 위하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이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다시 한번 던져요. 그 순간 슈테른베르그의 가슴이 갑자기 정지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는 대가가 되기 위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그림을 그리기는 했어도 나를 위한 십자가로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충격을 받고 이 여성을 그릴 수가 없으니 가시오 라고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러고는 이 사람은 곰곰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십자가가 당신을 위한 십자가가 맞습니까? 라는 이 질문을 했었던 여성의 말이 귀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됩니다. 성령이 그에게 임하게 되면서 이 사람은 그림을 다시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 그림의 이름은 에케이 호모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번역을 하면 이 사람을 보라라는 제목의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완성하고 이 화가는 그 밑에 이런 글귀를 적어 놓습니다. 나는 너를 위해 이렇게 하였다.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하였느냐? 라는 질문을 던지는 말을 밑에 글귀로 적어 놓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나를 위한 십자가로 인격적으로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십자가가 믿어지지 않습니다. 바깥으로 보여질 때는 초라함 극치인 외모, 바깥으로만 보여지는 그 모습만 보일 뿐 그 안에 있는 영적인 능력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인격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맞이하지 아니하면 우리도 잘못하면 쓰러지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받아들이시고 믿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십자가의 감동으로 살 때에 이해하게 됩니다. 3절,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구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십자가의 감동이 우리에게 회복될 때에 이해하게 돼요. 어떤 부분을 이해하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가 우리의 가슴에 없을 때에는 우리는 철저하게 남을 판단하는 자리에 서요. 저 사람이 왜 고난을 받나? 하나님께 잘못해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고난과 징계를 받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두세 사람씩 같이 모이면 우리는 쉽게 넘어지는 자리에 갈 수 있어요. 저 사람은 왜 저런 고난을 당해? 예수님을 바로 알고 신앙생활 제대로 했어봐. 저런 문제가 생기나?
우리의 판단 기준이 보이는 것에만 딱 초점이 맞춰져서 그 고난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해요. 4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는 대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 못하죠. 하나님의 선한 목적으로 어떤 사람에게 어떤 고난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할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단순히 고난받는 자를 향하여 손가락질을 하면서 저 사람 신앙생활 똑바로 했어봐 저런 문제가 생기나 라고 하면서 우리는 남을 이해할 생각이 전혀 없는 옹졸한 모습으로 달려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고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순간 아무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고난을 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이해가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눈앞에 밝게 보여 알게 되니 우리의 생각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죄 없으셨지만 우리의 질고 우리의 고난의 문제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그 죽음 고난의 자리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십자가를 이해하면 우리는 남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가 없으니 우리는 함께 모이는 장소에서도 자꾸 쓰러지고 넘어져요. 목사는 목사들끼리 모여서 교회가 잘못된 것을 이야기하고, 장로님은 장로님들 모임에서, 그리고 각자의 구역 모임에서 없는 사람들 서로 비판하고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기 위하여 달려가는 그런 모임이 잘못하면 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는 다른 사람의 상황들을 이해하게 되고 가슴에 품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어서 문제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있고 바른 그 십자가의 감동을 통하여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우리 성도님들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십자가의 감동으로 살 때 믿음이 생깁니다. 5절 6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를 이해하지 못하던 그 사람들, 세상의 관점으로 믿음을 가지려고 했었던 수많은 사람들, 그들은 넘어지지만 바른 믿음을 갖게 돼요. 십자가의 감동으로 살면 예수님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구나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봐요. 6절 말씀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모든 사람이 다 제 길로 갔지 누구 하나 바르게 그 길을 예수님을 위하여 달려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죄악을 다 담당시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게 된 것입니다. 삼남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형은 목재로 가구와 십자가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의 동생, 여동생은 집안에서 살림을 하면서 그 가족을 잘 돌보기 위하여 헌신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남동생인 춘파리가 문제였습니다. 도박하는 일에 빠져서 늘 도박장에 가서 돈을 탕진하고 싸우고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이 남동생을 설득하려고 형 춘삼이는 춘파리를 늘 항상 품어 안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를 변화시키려고 하지만 그는 도박의 유혹을 이기지 못합니다. 바깥에서 모든 걸 탕진하고 맞고 돌아와서, 그리고 빚까지 져서 돌아왔을 그때에 빚을 갚지 않으면 안 된다 하면서 마지막 통장까지 갖고 나아가는 그 사람, 마지막 남은 그 통장, 이것을 갚지 않으면 형 나 죽어 말하면서 그 돈을 가지고 가서 도박을 하는데 그날따라 운이 얼마나 좋은지요. 착착 붙어서 돈을 엄청나게 따서요. 기뻐가지고 돌아오는데 그 뒤를 밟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깡패. 이 사람이 집을 가는 그 길에 깡패들에 잡혀서 실수로 그만 이 사람이, 춘파리가 깡패 중에 한 사람을 죽이게 돼요. 피범벅이 된 옷을 입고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와서 형한테 그 이야기를 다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 순간에 경찰이 이미 그 집을 에워싸고 스피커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수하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 하는 이런 포위하고 자수를 외치는 이야기가 들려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체념하고 사형을 각오하고 걸어 나가려고 했었던 춘파리에게 이 형은 잠깐 멈춰. 그러고는 그 동생의 옷을 벗겨서 자기가 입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십자가를, 만들었던 십자가를 이 동생에게 지어주면서 이 형이 막 뛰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정지 명령을 내리는데 이 사람은 보지도 않고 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총을 쏴서 경찰의 총에 맞아서 이 춘삼이가 죽게 돼요. 경찰이 나중에 보니 범인은 동생이었는데 형이 죽은 거예요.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춘파리를 형이 죽었으니 사면을 해주자 라는 의견이 생기면서 이 사람을 사면해 줬어요. 이 춘파리는 그때부터 삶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형이 죽었으니 삶이 변화되어야 된다 하면서 삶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형이 했었던 일을 자기가 받아서 십자가를 만들고 가구를 만드는 일을 하게 되는데요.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에 형이 만들었던 십자가 그 정도의 아름다움을 자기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때가 딱 됩니다. 그러면서 이 춘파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게 얼마나 큰 사랑이었는지를. 이 이야기는 오래전에 샌프란시스코 차이나타운에서 실제로 있었던 내용입니다. 제가 춘파리, 춘삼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꿔서 이야기했을 뿐 미국에서 진짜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의 십자가, 이 십자가를 누구를 위한 십자가로 우리는 생각합니까? 우리는 믿음이 바르게 들어와서 바른 믿음을 가져야 돼요. 바른 믿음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전부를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분명하게 믿고 주님을 위한 삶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완전히 새롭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사는 길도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외적인 것 아무리 화려하게 만들고 외적인 것을 치중하면 그것으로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어도 외적인 것으로는 구원할 수 없습니다. 남을 이해하는 넓은 마음을 우리가 예수 안에서 갖지 아니하면 우리 공동체는 힘있게 세워질 수 없습니다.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분명하게 우리가 믿지 아니하면 세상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습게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믿음으로 나아가고 십자가 그 감동을 우리가 늘 항상 기억하고 그 감동된 삶으로 살아갈 때에 세상을 변화시켜내고 우리 공동체도 아름다운 공동체로 힘있게 세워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십자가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며 힘있게 살아가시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임을 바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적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님 나라를 위하여 바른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